저 이거 돈 주고 4시간 걸려서 펌한 머리하고 똑같아요 라고 <laughs> 얘기하시거든요. 본인이 가장 어울리는 컬이 그 컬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다시 매직으로 돌아갈까라고 고민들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도와드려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곱슬머리 예그리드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곱슬머리의 진심인 의왕 뉴욕헤어에 왔는데요. 섬세한 손길과 전문적인 케어로 최근 곱슬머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곳이에요. 오늘은 뉴욕헤어의 송수경 원장님을 모시고 곱슬머리 관리와 스타일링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들어볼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작년 12월에 뉴욕헤어에서 커트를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 원장님께 커트 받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그때 원장님께서 정말 곱슬머리에 진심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번 인터뷰를 요청드리고 싶었습니다. 사실 이런 원장님 만나 뵙기 쉽지 않거든요. 저도 그동안에 곱슬머리 관리하면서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요. 곱슬머리를 관리할 수 있는 미용실이 멀지 않은 곳에 있다는 걸 알게 됐을 때 정말 반가웠어요. 특히 뉴욕헤어는 곱슬머리 고객들에게 숨은 보석과도 같은 곳이잖아요.
감사합니다. 미용실에 오면은 곱슬머리 관련한 커트를 하기가 되게 어렵다고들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저희가 커트를 해드릴 수 있고 곱슬머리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편안하게 와서 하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행복해요.
멀리서 찾아오는 고객분들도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가장 멀리서 찾아오신 분은 제주도 오전부터 오셔가지고 머리 받으시고 궁금한 거 다 여쭤보시고, 인터넷에서 유튜브로 보거나 쇼츠로 보는 건 정보를 얻는데 한계가 있대요. 제품은 너무 많이 가지고 계신데 이걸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어디다 물어봐야 될지 몰라서 여기 오셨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곱슬머리를 제대로 이해하는 전문가를 만나고자 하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곱슬머리에 대한 이야기와 원장님의 곱슬관리 노하우를 한번 들어볼까요? 곱슬머리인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거 먼저 질문 드릴게요.
네.
곱슬머리는 일반 직모와 좀 다르게 관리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관리법은 어떻게 되나요?
일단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직선도로의 고속도로와 커브가 들어있는 고속도로는 우리가 운전하는 방법이 분명 다르죠. 우리가 제일 중요시 여겨야 되는 건 수분이에요. 직모는 큐티클이 단단히 잡혀있기 때문에 굳이 수분 관리를 안 해도 되거든요. 근데 곱슬머리는 곡선이 워낙 많다 보니까 큐티클이 들떠 있어요. 그래서 거기로 수분도 많이 빠져나가고 수용성 단백질도 많이 빠져나가서 많이 부시시해지거든요. 수분을 어떻게 가두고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내 곱슬머리가 더 컬이 탱글하느냐 아니면 더 윤기가 있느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저는 수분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수분 관리를 할 때 곱슬머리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pre-poo라는 방법이 있거든요.
Pre-poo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Pre-poo라는 단어가 한국어가 아니고 영어다 보니까 이게 어려운데, pre라는 거는 샴푸 전에 먼저 한다는 뜻인데요. 곱슬머리 같은 경우에 손상 구간도 많고 유실된 수분도 많기 때문에 가장 약한 부분에 오일이나 트리트먼트를 샴푸 전에 발라서 그 구간을 보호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상처가 났으면 거기에 실링을 해주고 샤워를 하잖아요. 똑같아요. 그 원리예요. 오일이나 트리트먼트를 이용해서 살짝 실링해주고 본 샴푸로 들어가는 거를 얘기하는데 그걸 pre-poo라고 하고, pre-poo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하지 말아야 될 분들이 있어요. 첫째, 두피가 지루성이거나, 두 번째, 모발이 굉장히 가는 연모일 경우, 이분들은 이 두 가지를 하게 되면 머리가 많이 무겁거나 축축 처지거나 아니면 굉장히 기름져 보여요. 그래서 이것도 컬이 곱슬머리 중에서도 모발이 굵고 아니면 내 모발이 조금 다공성 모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는 좋지만 모발이 얇고 숱이 적은 분들에게는 조금 비추입니다.
그러면 또 다른 관리법이 있을까요?
드라이하는 건 약간 미지근한 바람으로 약하게 두피는 꼼꼼하게 말려주고, 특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sulfate라고 들어가 있는 단어가 정제수 다음에 나와 있다 그러면 요것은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저자극 샴푸, sulfate free 아니면 실리콘 프리 같은 걸 쓰셔서 수분을 보호할 수 있는 샴푸들을 먼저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sulfate랑 실리콘 성분이 하는 역할이 어떤 건가요?
Sulfate는 석유에서 나왔거든요. 그리고 화학 계면활성제라서 세정력이 아주 강력합니다. 세정력이 강력하다는 얘기는 우리의 두피에 있는 지질 성분이나 오일 성분들을 다 없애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우리는 보통 하루에 한 번, 많게는 두 번까지 샴푸를 하는데 거기에 이 제품을 쓴다는 거는 피부를 매일매일 팍팍 밀어내는 거하고 똑같아요. 피부의 보호장벽을 다 밀어내고 모발에 있는 수분 장막도 다 벗겨낸다면 곱슬머리는 버텨내기가 좀 힘들 거예요. 그리고 실리콘, 전성분에는 디메치콘이라고 많이 쓰여져 있는데요. 디메치콘이 안 좋은 이유는 모발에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모발에 남아있으면 우리가 원하는 컬을 만들어야 되는데 컬이 늘어지거나 또 바깥에서 들어오는 성분들을 곧 막는 역할을 하거든요. 실리콘이 가능하면 적은 제품을 쓰라고 하는데 한국에서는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때는 최대한 뒤에 있을 때는 그 들어간 용량이 가장 적거든요. 뒤에 있을 때는 사용하셔도 나쁘진 않습니다. 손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외국에서 많이 직구들을 하시는데 우리 피부에는 안 맞을 때가 많거든요. 모발에는 맞는다 하더라도 두피에 안 맞아서 한국 사람에게 맞는 제품들을 조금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저도 외국에서 직구한 제품이 있었는데 두피가 좀 가려운 느낌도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가능하면 저도 국내 제품 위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는 곱슬머리라서 삼각김밥, 사자머리, 해그리드, 빗자루 이런 별명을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laughs> 곱슬머리들이라면 정말 공감할 것 같은데요. 곱슬머리를 가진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이나 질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장마철이 되면 머리가 보슬보슬 다 올라와요. 태양이 이글이글 타오르는 것처럼 올라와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CGM이라는 얘기를 듣고 이걸 관리를 하는 방법들이 숏폼으로도 많이 나오고 유튜브에 설명이 돼 있어서 희망을 갖고 보시거든요. 근데 막상 해보려면 제품은 많이 사시고, 그리고 디퓨저 여쭤보면 다 디퓨저 있으시고 저보다 더 기구가 많으신 분들도 많은데 그분들이 나에게 맞는 게 무엇인지 모르겠다는 질문을 제일 많이 하세요.
저도 예전에 CGM 잘하시는 분들 영상 보면서 곱슬 관리 시작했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기대만큼 컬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방법을 찾을 때까지 매직도 해야 되나 정말 고민 많이 했고 결국에는 또 버티고 버텨서 이렇게까지 만들었지만 처음에 정말 힘들었어요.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오셔서 한 3개월, 6개월 정도 되신 분들, 3개월이라고 하면 머리가 3cm에서 4.5cm 정도 자라거든요. 그러면 그 기간은 컬이 형성되기도 전인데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시는 분들도 많고 다시 탈매직에서 다시 매직으로 돌아갈까라고 고민들도 되게 많이 하시는데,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과도기라고 하는, 외국에선 전환기라고 하는 이 부분을 어떻게 슬기롭게 넘겨야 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도와드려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가장 문제라고 생각하신다면 부스스함, 그리고 윤기 부족. 세 번째는 스타일링을 했는데 이 곱슬머리는 하루 종일 같은 스타일 유지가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많이 변하니까 그걸 어떤 식으로 유지 관리해야 되는지를 많이 물어보세요.
저도 오늘 오기 전에 컬과 지금의 컬이 또 다르거든요. 곱슬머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변화하는 게 오히려 저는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게 매력이에요. 어떤 손님 중에 2C 정도의 컬이신데 저는 곱슬도 아니고 직모도 아니고 머리가 너무 슬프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그거예요. 2BC면 매직이 아닌 머리를 곱게 펼 수도 있고, 그리고 이 머리는 컬이 잘 걸리기 때문에 365일 다른 스타일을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왜 슬픈 거냐고 했더니 어머 그런가요? 라고 행복하게 우리 미용실을 나가시는 분도 뵀거든요. 부스스한 게 매력이라면 아마 모든 사람들이 다 부스스하게 다닐 거예요.
관점에 따라서 또 다른 것 같아요.
네.
곱슬머리들은 평소에는 이제 곱슬 자체가 너무 싫고 그동안에 항상 이걸 숨기고 있던 것들이기 때문에 드러내는 걸 정말 싫어하는데 모르는 사람들한테 제가 물어봤을 때는 이거 자체가 되게 매력 있는 건데 그게 왜 싫냐라고 물어보더라고요.
네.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나? 라는 생각을 했을 때도 있었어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직모이신 분들은 직모가 싫대요. 너무 축축 처지고 너무 쭉쭉 뻗어서 이 머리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고 하시고, 곱슬머리는 너무 곱슬머리라서 싫대요. 다 가지지 못한 거에 대한 아쉬움 아니면 부러움이 있는데 조금 시야를 바꿔서 나한테 생겨진 머리, 그리고 부모님이 물려주신 그 컬 타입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머리를 하고 싶어서 원래는 위에는 매직을 하고 아래는 펌을 한 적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매직을 하고 제가 봉고데기로 머리를 말고 다닌 적도 있어요. 근데 그걸 왜 했나 싶을 만큼 지금 그렇게 원했던 컬이 나와서 저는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손님들도 가끔 커트를 하시고 저 이거 돈 주고 4시간 걸려서 펌한 머리하고 똑같아요 라고 <laughs> 얘기하시거든요. 본인이 가장 어울리는 컬이 그 컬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진짜 갖지 못한 거를 가지고 싶어서.
저도 고등학교 때 반곱슬인 애들이 부럽더라고요. 머리 손질을 하면은 그냥 막 되는 거예요, 걔네들은.
멋있죠.
예.
예.
근데 저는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그게 부럽더라고요.
옛날에는 엄청 직모였대요. 여기 옆에가 커트하면 이렇게 막 솟을 정도로 직모였는데 지금은 힘이 많이 없어서 그런가 거의 반곱슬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지금은 <laughs> 나이 먹고 바뀐 것 같아요.
바뀌어요.
네.
환경에 따라 바뀌고 호르몬 변화에 따라 바뀌고, 머리 모질이 예전에는 어릴 때 태어난 거 그대로다 근데 아니에요.
음,
임신해서 아기 낳아도 바뀌어요.
그리고 피임약 먹어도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 사람은 이거야 라는 게 없어요. 곱슬머리에서 직모로 맨날 매직했는데 아이는 또 직모인 경우도 있고 너무 변수가 많아서, 원래 이게 브라질이 그렇거든요. 아무리 백인 백인 결혼해도 흑인 나오고, 근데 브라질에선 그게 너무 익숙하니까 당연하게 생각해서 모발도 모질도 다 총체적으로 다 달라요.
아, 진짜요? 아. 근데 사극 같은 걸 보면은 항상 백정 이런 애들은 <laughs> 머리가 그렇게 막 나오잖아요.
그거는
얼마나 좋아!
막 왕이나 왕비가 그런 곱슬머리인 게 나오지를 않잖아.
나올 수가 없죠. 다 머리 틀어 올리고 있는데.
틀어 올려도 막 이런 앞머리 있는 데가 막 꼬불거린다거나 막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없으니까.
<laughs> 미디어 잘못이에요.
긴 생머리 여자만 막 엄청 미녀처럼 나오고 그 미녀로 되기 전에 안경 끼고 파마머리인 사람이 항상 그렇게 생머리 미녀로 바뀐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되게 싫어 나는. 근데 또 여신들은 또 웨이브가 있어요.
석가모니도 곱슬이었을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동글동글한 거예요?
띵글띵글한 게, 예, 띵글띵글한 게.
아. 다음 질문인데요. 곱슬머리는 일반 커트랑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반 커트랑 크게 다른 점은 드라이 커트라는 건데, 드라이 커트라는 뭐냐면 손님들이 오실 때 물어봐요. 풀 세팅을 하고 갈까요? 저는 아니요, 그냥 샴푸만 하고 트리트먼트 하고 leave-in도 하지 말고 오세요. 그러면 거의 다 컬이 풀러진 상태에서 오시거든요. 그 상태에서 커트를 해요. 왜냐하면 이 손님은 집에서 있을 땐 그 상태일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에 수분 주고 모든 과정을 끝난 다음에 다시 마무리 커트를 해요.
왜냐하면 드라이 커트를 하는 이유는 이 손님의 머리가 어디에서 어떻게 떨어질지 모르고, 마무리 커트 할 때는 이분이 스타일링을 했을 때 어떤 스타일 포인트를 찾아드리기 위해서 하거든요. 일반 직모는 먼저 수분을 주고 아니면 샴푸 후에 커트를 하는데, 그거는 라인을 정확하게 해야 되거나 레이어를 낼 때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근데 곱슬머리는 정확하게 만들려면 100년은 걸릴 거예요. <laughs> 이분에게 가장 잘 떨어지는 그 무게 중심을 찾아주는 게 커트의 중심이에요.
제가 예전에 일반 미용실 다닐 때는 항상 머리 감고 나서 젖은 채로 이렇게 쭉 당겨가지고 머리를 커트를 해주셨었거든요.
네.
근데 곱슬머리는 확실히 커트가 일반 직모와는 다르군요.
네, 왜냐하면 물에 닿으면 곱슬의 수축률이 많이 달라져서 처음에 이분이 오신 그 상태로 커트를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정리하는 게 순서가 맞아요. 제가 손님들에게 먼저 질문을 참 많이 하거든요. 컬 타입은 어떻게 생각하시냐, 두피는 어떠냐, 그리고 leave-in은 어떤 걸 쓰시냐, 제품은 어떤 걸 쓰시냐, 그리고 저한테 원하시는 건 뭐냐. 미리 충분히 질문을 드리는 건 생활 습관이나 하시는 직장, 일에 따라서 스타일이 달라져야 되거든요. 조금 경직된 조직사회에 있는데 머리를 거의 해그리드처럼 하고 다닌다면 이거는 조금 넌센스잖아요. 그리고 이분 성향은 굉장히 정돈된 걸 좋아하시는데 곱슬머리라 그러면은 그 곱슬머리를 조금은 정돈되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 모든 생활 습관과 모든 얘기들을 알고 이제 이분의 두상에 따라서 이 곱슬머리는 특히 더 중요해요. 어디서 떨어지는지, 그리고 어디로 잘라야 가장 아름다운지. 그래서 두상에 맞춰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다음 질문 한번 해볼게요. 곱슬머리를 가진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스타일이 있으시다면?
단발이나 긴 머리, 직모가 생각하는 모든 머리를 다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반돼야 되는 건 얼굴형과 체형. 왜냐하면 약간 거북이형일 때 머리를 무겁게 잘라놓으면 더 무거워 보이고요. 얼굴이 긴데 단발로 잘라놓으면 더 길어 보일 수도 있고, 얼굴형에 따라서 설정을 해드리거든요.
저라면 어떻게 할까요?
긴 머리에 컬 형태도 가장 루즈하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레이어드 컷이 가장 잘 어울려요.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층이 좀 심한 레이어를 하시면 위에 프리즈나 다른 것 때문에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지금 하신 머리가 가장 잘 어울리고 남편 선생님의 의견이 가장 중요해요.
남편 선생님의 의견 중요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만큼 불려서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다니면 만족하시겠어요?
네, 이렇게 해그리드.
정말요? 창피하지 않으시고요?
예, 저는 안 창피합니다.
이 곱슬머리 커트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컬 타입에 따라서 어울리는 스타일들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디지털 스타일 북이라는 걸 만들고 싶어요. 이것은 뭐냐면 각 곱슬 타입별로, 각 얼굴 유형별로 어울리는 스타일을 제안드리면 그분들이 미용실을 가거나 아니면 다른 데 가서 저 이런 스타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시기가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걸 슬슬 준비하고 있어요.
다음 질문인데요. 곱슬머리는 제품 선택이 정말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네.
원장님께서는 어떤 제품을 추천하실 수 있을까요?
항상 말씀드리는데 제가 샴푸만큼은 가격이 있는 걸 쓰시라고 얘기하고 뒤에 꼭 성분을 보시고 쓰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대부분 샴푸는 그냥 물에 씻겨 가는 거라고 생각해서 슈퍼나, 물론 슈퍼에 있는 제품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곱슬머리인 경우에는 슈퍼에서 사용하는 제품들은 sulfate가 가장 강력하게 들어있는 게 있고, 그리고 만약에 이거는 그래도 저자극이고 산성 샴푸고 좋아요 라고 하더라도 뒤에 보면 sulfonate 정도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지성이라고 생각하고 머리가 많이 빠진다고 생각해서 탈모 샴푸를 쓰세요. 탈모 샴푸를 쓴다는 거는 깨끗하게 벗겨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발이 그렇다 하더라도 탈모 쪽 샴푸는 조금 지양하시고 쓰더라도 조금 혼합해서 같이 쓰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때그때 상황별로 쓰시라고 얘기하는데 sulfate가 무조건 안 들어간 거 쓰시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또 가끔 한 번씩은 벗겨줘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때 쓰시고, 평소에는 sulfate 황산염이 들어가지 않는 샴푸들, 그리고 실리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샴푸가 있어요. 그거는 어떤 거냐면 샴푸했는데 내 머리가 미역같이 변했어요 라는 샴푸들, 그거는 실리콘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게 나중에 쌓이고 쌓이다 보면 모발이 되게 건조해져요. 조금 그거는 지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혹시 시중에 있는 샴푸들 중에 좀 구하기 쉬운 것들 위주로 좀 추천하실 만한 제품이 있을까요?
라보의 H 샴푸가 뒤에 전성분 보니까 어느 정도는 곱슬머리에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많이들 쓰시는데 괜찮아요.
제가 며칠 전에 두피가 너무 가려운 거예요. 제가 평소에 쓰던 샴푸를 똑같이 쓰면 안 되겠다 싶어서 근데 라보H 샴푸를 썼거든요. 그랬더니 조금 나아진 것 같았어요.
네. 거기에 멘톨 성분도 들어있고 모발 보호 성분이 들어있어서 조금 도움이 되니까, 그래서 저 가려운 그 증상이 뭔가 그때 면역력이 이상이 있거나 아니면 두피에 뭔가가 쌓여 있거나 여러 가지 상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샴푸를 잠깐 바꿔주는 것도 도움이 돼요. 그게 심각해지면 병원으로 물론 꼭 가셔야 돼요. 트리트먼트들을 많이 쓰시는데 제가 보통 모발이 좋으면 슈퍼에서 파는 린스 가장 싼 거 그냥 바르시라고 얘기하는데, 일단 곱슬머리는 뭔가 영양을 넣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영양을 넣어준다 하더라도 그게 영원히 머리에 남아있으면 좋겠지만 샴푸할 때마다 유실되니까 계속 충전을 시켜줘야 돼요. 그러니까 수분 팩이라든지 아니면 수분 트리트먼트도 쓰시고 단백질 케라틴이 들어간 도움이 된다고 하는 제품들도 쓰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스타일링 제품은 꼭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컬을 갖고 싶은 생각이 있으시다면 스타일링 제품들 중에 젤 아니면 무스 그리고 컬크림 같은 것 중에 여러 가지를 초반에는 조금 많이 사보셔서 본인에게 맞는 걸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아무래도 나에게 맞는 제품을 찾는 그 과정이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집에 제품이 있는 트롤리가 한 카트가 있어요. <laughs> 써보지 않으면 제가 찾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제가 하나둘씩 이렇게 사가지고 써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좋다고 해서 사서 써봤는데 별로인 경우도 많았고요. 그리고 별로라고 해서 사봤는데 제 머리에 맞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찾기 위해선 일단은 시행착오를 줄이려면 유명한 제품 먼저 사보시고 그 안에서 그 제품을 썼을 때 좋았던 게 있거나 나빴던 게 있으면 거기서부터 또 세분화해가지고 다음 제품으로 또 나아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많이들 모르시는데 랩비라는 제품인데 EGF가 들어간 크림이라든지 아니면 수분 에센스 같은 거 쓰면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브라질에서 제품도 들어오기도 하고 테스트도 해보고 그리고 미국에서도 제품 좋은 거 있다 그러면 사서 써보는데 한국 사람한테는 한국게 가장 잘 맞더라고요. 제품을 찾는데 만약에 어려우시면 저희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가시는 미용실에 가셔서 충분히 상의해보고 물어보신다면 다들 말씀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미용실에는 많은 제품들이 구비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조금 조금 써보시면서 자기에게 맞는 것을 한번 찾아보세요.
오늘은 의왕에 있는 뉴욕헤어 송수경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가 있습니다. 뉴욕헤어 예약하실 때 예그리드 유튜브 보고 왔다고 말씀하시면 전 시술 10% 할인이 가능하다고 해요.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아래 본문에 적어둘 테니 확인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